중세 르네상스 영문학 12번째 주 첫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밀튼을 우리는 공부를 했고 밀튼의 소넷 한 편을 읽었습니다. 이번에는 밀튼의 가장 중요한 작품인 실낙원에 대하여 세 권의 책에서 나오는 중요한 장면들을 공부하기로 합니다. 먼저 화면을 공유하죠. 여러분들이 아는지는 모르지만 나는 밀튼 전공자이고 실낙원에 대해서 평생을 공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내 논문의 90%는 다 밀튼과 관련됐고 밀튼의 실낙원과 관련된 논문입니다. 그런데 막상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가르치려고 펼쳐봤더니 자신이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얼굴을 보면서 반응을 보면서 내가 설명을 해줘야 뭔가 교감을 하면서 내용을 잘 파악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일방적으로 읽으려고 하니까 이것은 무슨 방송에서 연속극을 틀어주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벽에다 대고 얘기하는 것 같아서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내용이 어려워서 이것을 여러분한테 일일이 설명해 준다는 생각하니까 가슴이 막 답답해갖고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서사시의 중요성, 서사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정보들까지도 포함해갖고 이론적으로도 배울 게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런 설명을 일일이 하려면 뭐 이번 학기 다 가죠. 할 수도 없고. 그래서 복잡한 얘기는 하지 않고 어떤 내용인지 어떤 스토리가 전개되는지 내가 단순하게 번역만 하면서 넘어가는 방향을 취하겠습니다. 또 읽는 것도 내가 읽는 것보다 영국 사람이 영국 발음으로 읽는 것이 훨씬 좋기 때문에 한번 처음으로 Book 1에 대해서는 이 부분을 이 수업 시간에 내가 그걸 틀어서 들어보죠. 책을 따라 들어보기 바랍니다.
Of man's first disobedience, and the fruit of that forbidden tree, whose mortal taste brought death into the world and all our woe, with loss of Eden, till one greater man restore us and regain the blissful seat. Sing, heavenly muse, that on the secret top of Oreb or of Sinai didst inspire that shepherd who first taught the chosen seed in the beginning how the heavens and earth rose out of chaos. Or if Sion Hill delight thee more, and Siloah's brook that flowed fast by the oracle of God, I thence invoke thy aid to my adventurous song, that with no middle flight intends to soar above the Aonian mount, while it pursues things unattempted yet in prose or rhyme.
And chiefly thou, O Spirit, that dost prefer before all temples the upright heart and pure, instruct me, for thou knowest. Thou from the first wast present, and with mighty wings outspread, dove-like satst brooding on the vast abyss, and madest it pregnant. What in me is dark, illumine. What is low, raise and support, that to the height of this great argument I may assert eternal providence and justify the ways of God to men.
이 부분은 실낙원이 시작되는 부분인데 사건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고 이 시의 목적을 먼저 밝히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영어로 proem이라고 합니다. 서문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시를 왜 쓰느냐, 굉장히 중요한 이 서사시의 목적이 들어있습니다. 먼저 보면 첫 번째 줄부터 of로 시작하니까 이게 무슨 말이지? 좀 궁금할 수 있습니다. Of man's first disobedience 하면 무엇 무엇에 관하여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문장의 종류는 무엇이고 또 주어 동사는 어디에 있는가 라는 구문 파악부터 해야 됩니다. Of man's first disobedience 하면 이것은 주어 동사하고 관계가 없어요. 그러면 어디에 주어가 있는가? Sing Heavenly Muse가 이 문장의 주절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명령문이 되는 거죠. 명령문. 하늘의 뮤즈여 노래하라. 그리고는 나머지는 of는 노래하는데 무엇에 대하여 노래하라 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나오는 that 이하는 전부 이제 뮤즈를 수식하고 그 다음에 이어져서 이어져서 연결되는 문장이야. 그래서 뒤에서부터 해석하기 힘드니까 그냥 앞에서부터 끊으면서 여러분들 이해할 수 있게 바랍니다. 그러면 인간의 최초의 불순종에 대하여 노래하라 이 말이에요. 인간이 어떻게 최초에 하나님을 불순종을 했느냐, 거기에 관하여. 그 다음에 또 뭐에 관하여? Fruit of that forbidden tree, 그 금지된 나무의 열매에 관하여 이야기하라. 그리고 그 금지된 나무를 whose로 받아서 그 죽음의 맛이, 그 치명적인 맛이 죽음을 세상에 가져온 그 나무의 열매. 그리고 죽음뿐만 아니라 all our woe, 우리의 모든 고통까지도 가져온 그 금지된 나무의 열매.
그 죽음과 고통과 또 무엇을 가져왔냐면 with the loss of Eden, 에덴 동산을 상실하는 것까지 포함하여 죽음, 고통, 에덴의 상실, 이 모든 것을 가져온 죽음의 맛, 그 맛을 본 결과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 이야기에 대해서 하늘의 뮤즈여 노래하라. 그런데 에덴 동산을 상실했다는 말에 또 till이 붙어요. 언제까지 상실된 거냐면 한 더 위대한 자가 우리를 회복할 때까지, 그리고 축복된 자리를 다시 얻을 때까지 죽음과 고통과 에덴의 상실이 이루어졌던, 벌어졌던 그 나무, 그리고 인간의 불순종, 그 이야기를 하늘의 뮤즈여 노래하라. 이게 서사시 전통에 의해서 이걸 invocation이라고 해요. 어떤 영적인 존재에게 시에 영감을 불어넣어서 내가 계획하고 있는 시를 제대로 쓸 수 있도록 기도하는 기도문이에요. Invocation. 초혼하는 거, 초혼. 영적인 존재를 불러서 나에게 영감을 주시오. 이 시의 제목 자체가 실낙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실낙원을 어떻게 해서 낙원을 상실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쭉 설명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러면서 이 앞부분은 전부 무엇을 말하냐면 인간의 역사를 말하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 그리고 man이 두 번 등장해요. 전단을 할 때도 first Adam, the last Adam 이런 말 했잖아. 여기서도 man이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첫 번째 남자는 아담을 말하고 두 번째 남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러면 죽음이나 고통이나 에덴의 상실은 언제까지 있었던 거냐면 한 위대한, 더 위대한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그것을 회복할 때까지는 우리는 죽음의 고통 속에 살고 있었다는 얘기죠. 예수가 죽음에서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의 죽음의 고통 문제는 해결한 거야. 그래서 아담의 죄가 상쇄된, 깨끗하게 씻긴 그 사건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이 되고 그 일을 통하여 우리는 상실된 낙원을 다시 회복하게 되고 죽음을 정복하게 되고 부활하게 되고 뭐 이런 기독교에서 말하는 신학적 모든 주제들이 해결되는 겁니다. 이 안에서. 이렇게 말한 다음에 Heavenly Muse를 that으로 또 받았어요. 어떤 Heavenly Muse나. 이 뮤즈는 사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시의 여신들이니까 성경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그런데 밀튼은 그 그리스 신화에서 나오는 뮤즈를 불렀으면서 사실은 그 뮤즈가 아니고 누구를 말하느냐?
기독교에서 말하는 뮤즈는 누구냐? 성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을 설명하는 거예요. 어떤 뮤즈? On the secret top of Horeb or Sinai. 호렙산이나 시내산 꼭대기에서 그 목자에게 영감을 주었던 그 하늘의 뮤즈. 목자는 누굴까요? 선택된 백성에게 최초에 어떻게 하늘과 땅이 혼돈으로부터 창조되어 시작되었는지를 가르쳐준 그 목자. 그러면 무슨 말이에요? 구약 성경에 천지 창조의 이야기를 쓴 사람은 모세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라는 명령을 받고 애굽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잖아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쓴 게 모세 오경이라는 5권의 책인데 그 속에 최초의 책이 창세기 천지창조의 기록이야. 그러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천지창조는 이렇게 되었다라고 가르쳐준 그 호렙산 꼭대기에 있던 목자에게 영감을 준 그 성령. 그 성령을 통하여 나도 똑같이 어떻게 인간이 범죄하고 에덴을 상실하게 됐는지 좀 쓰게 노래해 주십시오. 아니면 시온의 언덕이 당신을 더 기쁘게 한다면, 그리고 실로아의 연못이 당신을 더 기쁘게 한다면, 어떤 연못? 하나님의 신탁 옆을 흐르는, 하나님의 신탁이 있는 곳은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예루살렘 옆을 흐르는 실로암 연못이 그들을 더 기쁘게 한다면, 이것은 앞에 말한 모세의 구약시대의 성령의 영감, 이것은 신약시대의 성령의 영감을 말해요. 신약시대에도 역사하신 그 성령의 영감이 나에게도 임하게 해달라. 만약에 신약시대의 성령을 더 원한다면 if Zion Hill delight thee more 이라는 말을 표현한 거예요. 구약과 신약을 비교하는 거야. 똑같은 이야기예요. 한 가지 성령이야. 이렇게 말을 한 다음에 I thence invoke thy aid to my adventurous song. 나는 당신의 도움을 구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나의 이 모험의 노래를 위해서. 왜 adventurous song이라고 했냐면 자기가 본 적이 없잖아요. 천지가 창조되고 인간이 어떻게 타락했는지 성경을 통해서만 봤지 그 짧은 성경의 내용을 가지고 이 기다란 시를 쓰려고 하니까 보지 못한 것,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알아야 쓸 수 있잖아요. 그런 것을 도와달라고 지금 기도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adventurous, 이 모험의 노래에 도움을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그리고 그 노래를 또 that 이하의 사실로 수식을 해요. 영어를 보면 영어는 계속 명사가 있으면 뒤에서 수식하고 또 명사 나오면 뒤에서 수식하고 이런 식으로 줄줄이 사탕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이걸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려면 여기서부터 해야 돼. 무엇 무엇한 무엇을, 무엇 무엇한 무엇이 무엇 무엇한 무엇을 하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야 되는 거야. 근데 영어는 다 이렇게 끊어져 버리니까.
우리말하고 어순이 완전히 반대예요. 그 지금 그 모험의 노래를 기껏 말해놓고 또 뒤에서 수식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이 뒤에 것부터 해야 모험의 노래가 수식이 되는데 번역하기 그러니까 통째로 번역하기가 힘들어요. 하나씩 하나씩 읽어나가야지. 그럼 어떤 노래냐면 뭐 하려고 하는 노래냐면 with no middle flight intends to soar. 이거 with no middle flight는 삽입이야. 전치사구로. 중간 정도 나는 것이 아니라 에오니아 mountain을 넘어서 뛰어넘고 싶어하는 나의 모험의 노래. 이게 여러분들 이제 애매한 이야기죠. 자, 이게 에오니아 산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시가 의도하는 것은 중간 정도 나는 것이 아니고 에오니아 산을 훨씬 뛰어넘는 노래라는 뜻이야. 그러면 이 에오니아 산은 뭐냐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올림푸스 산을 말합니다. 그리스 신화에서 올림푸스 산에서 신들이 회의를 하고 뭐 거기서 신탁을 내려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에오니아 산의 중턱 정도를 나는 노래가 아니고 나는 이것을 뛰어넘는 것을 노래하고 싶다. 무슨 말이냐면 그리스 로마 신화를 뛰어넘는 성경의 역사를 말하겠다는 의지예요. 그러면서 while it pursues things unattempted yet in prose or rhyme. 시가 무엇을 추구하냐면 지금까지 산문이나 운문에서 시도된 적이 없는 것. 자신이 이 실낙원에 대해서 최초로 쓰는 서사 시인이니까 지금까지 산문이나 운문에서 시도된 적이 없는 새로운 시를 쓰려고 그리고 그리스 문화를 뛰어넘는 성경의 진리를 말하려고 하는 이 나의 모험의 노래에 다음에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면서 and chiefly thou, O Spirit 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의 뮤즈가 아니고 바로 성령을 뜻한다는 뜻이요. 바로 당신 오 성령이요. That dost prefer before all temples the upright heart and pure. 어떤 성령이야? 또 that으로 수식하죠. 모든 성전보다 올바른 마음, 바로선 마음과 순수한 마음을 더 좋아하는 성령. 이 성경에는 뭐라 그래요? 내가 제사를 원하는 게 아니고 나는 순종을 원하고 그리고 너희들의 상한 마음을 원한다. 뭐 살찐 양을 갖다 제사 지내봐야 무슨 소용이냐. 너희들이 죄를 짓고 마음속에 죄악이 가득한데 나는 정말 상한 심령, 순수한 마음, 바로 선 그런 심정을 어떤 성전, 어떤 제물보다 더 좋아하는 성령님. 당신에게 구합니다. 당신에게 부른 다음에 나를 가르쳐 주십시오. 왜냐하면 당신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은 from the first was present. 처음부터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with the mighty wings outspread, dove-like. 비둘기처럼 날개를 활짝 거대한 날개를 펼치고 거대한 심연 위에 생각하면서 앉아 있었습니다. Brooding 하면 품고 있는다는 뜻인데 이것은 새가 알을 품는다는 뜻하고 똑같아요. 그럼 abyss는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아는 카오스라는 chaos. 대혼돈 상태에서 날개를 펼쳐서 그것을 마치 알을 품고 있는 것처럼 앉아있던 성령님, 바로 당신에게 나의 도움을 구합니다. 그래서 날개를 품고 날개로 그 알을 품은 새의 날개처럼 나중에 뭐예요? Made it pregnant. 그 abyss, 심연, 혼돈으로 하여금 임신하게 만들었다. 무슨 말이에요? 혼돈으로부터 뭐가 출생해요? 천지 창조가 이루어지거든. 그러면서 그 성령에게 계속 요구합니다. What in me is dark. 내 안에 있는 것은 어둡습니다. 그것을 비춰주십시오소서. 내 안에 어두운 것이 있는데 비춰달라. 이것은 육체적인 어두움도 되고 영적인 어두움도 됩니다. 밀턴은 벌써 눈이 멀었다고 했잖아요. 완전히 실명해갖고 장님이었는데 자신에게 어두운 세상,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세상을 좀 밝혀달라. 글을 쓰게. 그 다음에 what is low? 낮은 것은 raise and support. 높여주고 좀 지탱해 주십시오. 그 다음에 that은 so that. 예, so that. 그래서 to the height of this great argument. 이 argument는 그가 쓰고자 하는 이 시의 목적이야. 이 놀라운 내 이야기의 최고의 높이까지 내가 무엇을 주장하도록? 영원한 섭리, 하나님의 섭리를 내가 주장하고 그래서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길을 정당화할 수 있도록 성령님 나를 밝혀주시고 나의 낮은 것을 세워주시고 높여주십시오. 그러면서 성령은 어떤 존재다? 앞에서부터 쭉 얘기한 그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실낙원의 가장 중요한 말이 뭐냐면 I may assert eternal providence and justify the ways of God to man 이 말이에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길을 정당화한다는 것은 하나님은 항상 정의롭다. 신정론, theodicy라고 그래요. Theodicy. 그게 신정론이야, 신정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정의롭게 결론 짓는 거야. 이게 providence 하면 하나님의 섭리야. 섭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경영이야. 우리가 보기에는 실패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보기에는 그게 성공으로 바뀔 수도 있고 마지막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인간의 일은. 하나님의 권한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놓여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간이 타락해갖고 낙원에서 쫓겨나고 죽게 되고 고통 속에 살게 되는 모든 죄악의 결과, 타락의 결과는 이건 패배잖아, 패배. 그런데 하나님은 이것을 어떻게 역전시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 모든 죄악을 씻게 하고 세상을 구원하는 역사를 이루어 놓는다. 그럼 하나님의 마지막 결론은 뭐예요? 승리야, 승리. 세상을 역전시켜 놓는 승리. 그러니까 인간이 삶을 살면서 겪는 모든 어려움과 뭐 희노애락이니 뭐 생사고락이니 그 모든 것을 주관하는 이는 하나님의 providence야. 그래서 결국에 가서는 내가 지금 실패한 것 같고 내가 억울한 것 같지만 마지막에 하나님이 다 승리하게 하고 정의로운 것이 이기게 해주는 그 역사를 내가 주장할 수 있도록 이 실낙원을 통하여 인간이 실패했지만 하나님이 그걸 뒤집어 놓는 역사를 말하게 해달라고 성령에게 도움을 구하는 기도문을 이렇게 1회에서부터 26행까지 썼습니다. 이게 실낙원의 시작이에요. 여러분들이 문장 하나하나를 다시 보면서 내 설명을 기억하면 무슨 뜻인지 해석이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그렇게 하고 첫 시간을 마치죠.